반갑습니다. 루어헌터입니다. 오늘은 오디세이 밴드 회원분들과 저희 팀블루, 팀블루 회원들이 이제 대항전을, 대항전을 하려고 이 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돌문어 마리수 상금도 걸려 있고요. 상품도 걸려 있습니다. 열심히 잡아서 상품, 상금 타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한 시간 반을 달려서 첫 포인트 외연도에 도착하였습니다. 첫 캐스팅 시작했고요. 저희 팀블루에서 벌써 첫 수, 넣자마자 첫 수 나왔어요. 자, 문어 액션은 다들 아시죠? 탈탈탈탈탈탈 스테이, 탈탈탈탈탈탈 스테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바람 진짜 세다. 바닥이 상당히 거친 곳을 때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거칠어요. 거친 돌바닥에 문어들이 굴 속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유혹해서 뜯어버려야, 뜯어야죠. 뜯어. 자, 보령권 문어 다 뜯어보시죠. 왔어요. 아, 빠졌다. 아, 빠졌어요. 오, 바람 죽는다. 바람이 좀 얕아진 곳으로 포인트 이동했고요. 뽑아보겠습니다. 문어야, 일어나라. 일어나, 형이 왔다.
상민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문어인가 보다. 문어다. 나이스. 나이스. 자, 한 마리 왔어요. 왔어요. 완전 바닥인 줄 알았는데 바닥이 아니고 문어였습니다. 자, 문어야 다시 일어나줘. 바닥이 상당히 거칩니다. 현재 포인트는 저기 외연도권인데 남해 쪽이랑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바닥이 아예 그냥 완전 달라요. 거칩니다. 거칠어. 저 군산권이 바닥이 상당히 거칠다고 소문나 있죠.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테이를 오래 두지 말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히트! Nice! Nice!
샤! 히트. 문구이 문구이. 가지마. 채비트. <laughs> 확인. 이야, 보이시는 섬은 외연도입니다. 외연도. 끝내주는 경치 앞에서 헌터는 문어를 잡고 있습니다. 아, 여기 골, 어, 많을 것 같은데 여기. 히트! 헌터 히트! 아이고, 작다. 진짜 작다. 자, 세 마리. 세 마리. 히트! 나이스! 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네 마리! 나옵니다, 나와. 막 나옵니다.
잘하고 있어.
자, 계속 나와요. 문어는 계속 나옵니다. 뜯으세요. 뜯으면 나옵니다. 바닥을 콩콩콩 때리면서 문어를 깨우고 뜯어냅니다. 히트! 헌터 히트! 나이스!
스포츠 달리는데 갑자기?
다섯 마리. 현재 스코어 다섯 마리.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요. 잡아 뜯으세요. 아하! 파이팅 하시오! 히트! 헌터 히트!
어우, 아니야.
<laughs>
어이가 없네.
히트! 사이즈! 나이스 히트!
오, 나이스! 여섯 개!
여섯 개!
세 마리 차이, 세 마리 차이.
선수분들은 놀 데가 없으니까 보시고 싶을 때 오세요.
여섯 마리. 공, 공동 일 등.
아, 나이스.
헌터 살아납니다. <laughs> 자, 헌터 현재 스코어 여섯 마리. 자, 평강 선글라스를 쓰고 물속을 살 보면서 골 쪽을 공략해서 문어를 잡고 뜯어내겠습니다. 수박아채, 이렇게 시원하게 수박아채를 제공해주고 서비스 하나 끝내주죠. 오디세이로서. 자, 제가 일전에 채비 영상 하나 올린 거 있죠.
밑걸림을 최소화할 수 있는 채비, 그 다음에 버림봉돌 채비. 지금 이렇게 채비 운영하고 있습니다. 헌터 히트! 히트!
헌터 히트! 오,
일곱 마리! 칠, 칠, 세븐, 세븐! 현재 헌터 일곱 마리. 아이고, 아우 다리야.
헌터 좋아!
아, 바람 엄청 터지네요. 문어가 많은 포인트는 바람이 너무 강해서 바람이 좀 덜 부는 섬 뒤쪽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 문어가 출몰하지 않네요. 잘. 물이 상당히 맑죠. 식사 후 무더위가 찾아오니까 이렇게 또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주십니다. 오디세이. 시원, 시원하네요. 팀블루 김프로님 여성 순위 현재 일 등 장원. 자, 아홉 마리째 또 영상이 못 담았네요. 현재 아홉 마리 잡아 올렸습니다. 사람이 많이 죽었네요. 자, 오디세이 밴드 회원과 팀블루의 대항전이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
아, 줄을 엉켰어요. 넌 어, 엉키게 했어야지.
<laughs> 대항전 마지막 포인트, 마지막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야, 무더운 날씨에 다들 고생들 하신 것 같습니다. 현재 개인전은 헌터가 아홉 마리로 이 등, 일 등을 할 수가 있을까요? 마지막 포인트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채비도 마지막 채비입니다 지금. 아, 마지막 밑걸림이네. 끝났네, 끝났어. 아유, 아유, 바닥이다, 바닥. 끝! 마지막 채비 소실로 오늘의 게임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상민아. 잘 쓸게.
<laughs> 무더운 날씨에 다들 고생한 하루였습니다.
상민이가 양보해줬어.
<laughs> 아니야, 진 거야 내가. 진짜 불태웠다. 아, 나 진짜 솔직히 일, 일 등 할 줄 알았어 오늘. 오디세이 모자 이쁘죠? 이번 대회 협찬 모자입니다.